안녕하세요. 여전히 더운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베트남 읽어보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신까무원.
호치민시와 빙즈엉 성의 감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응해안 성도 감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건부 발표가 이상해서 뒤져보니 어제 십팔 시 발표 이후 마흔다섯 명의 호치민시 확진자가 또 보충된 모양입니다. 이젠 보도도 안 하네요. 숫자가 작아서인가. 유월 이십팔일 열두 시까지의 베트남 코로나 사파의 지역감염 현황입니다. 호치민시 지역사회 외부감염 추이 감소 시작. 부득 당 부총리는 데이터를 분석하니 격리 지역감염 건수 외에도 지역사회 외부감염 추이가 감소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한 발표 내용은 하기와 같습니다. 봉쇄격리 중인 기계가 없다. 공장은 정상가동 중봉쇄는 행정상의 경계가 아닌 역학상황에 따라서 지역 간 구분 말고 방역에 힘쓰자. 그 다음 부총리가 중요한 말을 하는데 감염 수에 대한 보고만 들으면 시의 상황이 심각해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변명같이 느끼실 수도 있지만 사실 맞는 말입니다. 다만 댓글 여론은 이 말에 꼭 동의하지 않는 듯합니다. 현재 대량의 시장과 슈퍼가 봉쇄되었는데 어디서 줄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와 대댓글 저도 그게 궁금한데 우리가 너무 주관적인가요? 나 호치민 시는 좀 더 공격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의 좋아요가 가장 많네요. 그런데 저도 최근 감염수에서 격리 봉쇄 지역 내 감염을 제외하면 상당히 줄은 느낌을 받긴 합니다. 푸옌성 집 뒤 사탕수수밭으로 도망친 코로나십구 감염 여성 찾아. 에스씨가 코로나십구 감염 판정을 받은 후 선화현 관할부대가 그녀를 격리 및 치료하기 위해 데려가러 집에 왔지만 그녀는 도망쳤습니다. 에스씨의 오빠가 에프원이어서 에프투로 자가격리 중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아 유월 이십육일 이십삼 시경 데리러 가려고 관할부대가 집에 갔는데 없어서 수색하다 이십칠일 아홉 시 이십칠 분 집주의 사탕수수밭에서 발견했다고 합니다. 호치민시의 에프원 자가격리 조건. 유월 이십칠일 저녁 호치민시 보건부 지침에 따르면 에프원의 수가 확산됨으로써 시설 격리 지역의 과부하와 교차 감염을 막기 위해 에프원이 단독 건물에 거주하는 경우 노란색의 코로나십구 방역 의료 격리 지정이라고 쓰인 빨간색 배경에 경고 표지판을 세우는 걸로 자가격리를 허용합니다.
다층 주택인 경우 에프 원은 다른 가족과 분리된 별도층을 사용하고 접촉하지 않기로 서약해야 합니다. 격리 기간은 이십팔 일이고 최소 오 회 검사를 위해 검체 채취를 합니다. 노인과 기저질환 보유자가 같이 머물도록 허용되지 않으며 타인의 방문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현재 호치민시에 일만 이천여 명이 시설격리 중이며 약 이만 육천 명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가정의 날입니다. 이천일 년에 유월 이십팔일을 베트남 가정의 날로 지정하고 가정의 역할과 가치를 활용한 여러 문서를 공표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휴일은 아닙니다.
베트남 지수 천사백 포인트 돌파. 은행 종목의 복귀와 함께 호치민시 증권거래소 지수는 유월 이십팔 일 오전장에서 천사백 포인트 이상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도, 국내 투자자의 매수 경향은 계속 유지되는 듯합니다. 보험, 부동산, 항만 관련주도 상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긍정적인 조짐이라며 대다수의 애널리스트들은 천사백 포인트를 넘길 것으로 예측합니다. Made in Vietnam 휴대폰 수출 오백십억 불 이상 벌어. 휴대폰과 부품 수출액은 주로 에프디아이 기업에서 나오며 이중 박닝성과 타이응우옌성에 있는 삼성의 투자 프로젝트가 가장 많이 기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삼성 공장 두 개인 세부와 세부트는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의 가장 크고 최신 휴대폰 조립 및 부품 제조 공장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되는 삼성 휴대폰의 약 육십 퍼센트가 베트남 공장에서 조립, 제조되고 있습니다. 수량 측면에서 타이응우옌이 구천팔백사십만 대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휴대폰 수출의 주지역이 될 것입니다. 박닝성은 구천사백육십만 여 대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박닝성이 다양한 휴대폰을 생산하는 반면 타이응우옌성은 주로 가격이 대당 삼백만에서 일천만 동인 중저가 스마트폰에 중점을 둡니다. 그 외 이천이십 년 기준 중국향 판매가 백이십삼억 달러로 일 위이고 이천십구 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유가 이 위로 약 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구십구억 달러, 미국은 팔십칠 점 구억 달러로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국은 사 점 오팔억 달러로 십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은행, 수수료 인하 경쟁. 수수료 인상 경쟁에서 점점 더 많은 은행들이 수수료 인하 경쟁에 참여하고 있으며 심지어 예금 잔고를 늘리고 고객 유치를 위해 수수료 연동 정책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지난 육 개월간 대다수의 주은행들이 무료 송금 패키지를 제공하며 송금의 팔십일 퍼센트가 무료였다고 합니다. 이제 베트남도 슬슬 은행을 이용한 전자결제와 송금이 보편화되려는 조짐이 보입니다. 하노이 엘리베이터에 머리 끼인 남청년 구조.
타인니언사와의 인터뷰에서 동다군 공안 책임자는 음식용 엘리베이터에 머리가 끼인 청년을 막 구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유월 이십칠일 십팔 시 이십 분경 동다군 공안 소방경찰대는 톤득당 백삼십팔 번지의 식당에서 음식운반용 엘리베이터에 남청년이 머리가 끼었다는 소식을 받고 구조를 위해 현장에 동원되었습니다. 식당 직원 디브이엔씨가 근무 중 머리와 어깨가 끼어서 심각하게 다쳤는데 삼십 분 후 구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그랬는지는 아직 조사 중이네요. 댓글도 어쩌다 그런 건지 이해가 안 된다고. 라오스 당총서기 겸 국가주석 하노이 도착. 베트남 공식 친선 방문 시작. 통론 시술리 통론 시술리스 총서기 겸 라오스 국가주석 부부와 국가 고위대표단이 유월 이십팔일 여덟 시 십오 분 하노이에 도착하여 공식 친선 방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다시 이십구일까지의 일정으로 우호를 다지는 의미에서의 친선 방문입니다. 하노이, 생맥주집, 헬스장, 가라오케의 재개 검토하지 않아. 유월 이십팔일 전지사 기자가 하노이 씨디씨에 연락하여 추가 완화 움직임에 대해 문의한 결과 유월 이십육일 코로나십구 사례 두 건이 나오긴 했지만 그다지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평가했다고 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호치민시의 전염병이 여전히 복잡한 상황이고 예측이 어렵다는 점이라 현재 씨디씨는 더 이상의 제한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하노이는 술집 등의 홀영업, 헬스장, 스파, 마사지, 가라오케, 영화관 등은 아직 재개 예정이 없습니다. 다른 것보다 영화관이 걱정이네요. 영화회사들 망할 것 같은데. 유월 이십칠일 십팔 시 업데이트 박링성 전체 업데이트 코로나십구 지보입니다. 박링시 열한 건과 뜨선 티사 한 건이 추가되었습니다. 하이퐁시 빙바오 현에서 양성 마흔 건 발생 허위사실. 유월 이십칠일 오전 하이퐁시에서는 잘로 그룹방에서 빙바오 브이엔에이치비오 현의 마흔 명 양성 사례가 있다는 루머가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보건부와 베체코후보병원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니라고 하니 에스엔에스 루머에 휘둘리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빙즈엉성의 전염병, 현재 어떤가? 빙즈엉성은 이백이십 건 이상의 코로나십구 감염을 기록했으며 이 중 절반 이상이 현장 근로자의 많은 지역이 지침 십육 호에 따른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남쪽의 호치민시 부근 접경지 발병이 많네요. 떠누엔 티사, 투다우모시, 투어난시, 지안시 네 개 티사와 시의 감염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떠누엔 티사는 특히 투어카잉동에 백구십 건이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상황 데이터에 따르면 검체 채취자 수는 에프 원 사례가 삼천오백여 명, 에프 투 사례가 근 일만 명, 지역사회 선별검사자가 근 육만 명입니다.
에프 원, 에프 투 역학조사와 소독 직원 악용한 사기. 유월 이십팔일 호치민시 십군 공안은 전염병 기간 동안 범죄자들이 사기를 위해 여러 속임수를 쓴다고 경고했습니다. 역학조사를 빌미로 스팸 링크를 보내 개인정보를 탈취, 소독제 대신 마취제와 마취제가 든 마스크를 배포, 코로나십구 백신 보증금을 지불하도록 하는 사기, 에스엔에스와 가정방문으로 전염병 방지 기금 모금 사기 등이 일어나니 주의하라는 내용입니다. 다만 전에 호치민시 총영사관도 낚여서 공지를 냈던데 이중 마취제를 이용한 마취범죄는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영화에서 본 것처럼 마취제를 가져다 대서 사람을 픽 쓰러지게 하는 건 현실에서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마취제는 공기 중에 노출되면 증발하는 데다 햇볕에 약하고 인체에 적용되려면 마취량이 엄청 많아야 해서 마취되기 전 마취제 과량 복용으로 사망하는 게 더 빠릅니다. 저런 류의 괴담은 한국에서도 가끔 돕니다만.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운 날씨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도 한잔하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행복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